안녕하세요. 놀자희상입니다. 오늘은 공기를 해볼게요. 음, 음, 일 등부터 다시. 아, 가, 너무 가볍. 아무것도, 아니, 한, 아무것도 안, 없는 것도 있고, 꽉 차는 것도 있어서. 원래 제가 어, 엄청 가벼운 걸로 하거든요. 한, 한 오분의 일 정도밖에 없는 거. 그만큼으로 하거든요. 근데 이건 없는 것도 있고, 너무 많은 것도 있고. 아유. 어, 아이고.
카밀라고 들어서 하고
저번에 그 뭐지?
저희가 돌아 포기 안 하게 포기.
네크로마 황혼의 갈기는 그 뭐지? 어떤 애한테 줬습니다. 아이고.
너무 아깝죠?
아. 게임 지금 찍을게요. 끝.